아, 자야 선생님. 어렵다.
학교에서 우리 아이는 어떤 모습일까요? 자신 있는 아이, 재미있게 공부하는 아이로 키우고 싶다면 토론식 독서 논술 주니어 플라톤으로 시작하세요. 독서 논술 주니어플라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두 개 이상의 답이 나오는 해석적 질문을 통해 다양한 사고가 가능해요. 하나의 주제로 그룹 토론을 하면서 자기 생각이 커지고 문제 해결력이 생겨요. 나만의 관점으로 독창적인 글쓰기를 완성해요. 아하! 생각하는 힘, 공부의 자신감. 토론식 독서논술 주니어플라톤.